네, 저는 그 핸드폰 T 다이렉트 일일사 전화해서 네, 이번에 새로 이제 구매했고요. 이제 좀 좋은 더 화질에서 그래도 어, 유튜브를 좀 올리고 싶어서 지금 구매했습니다. 기종은 A, 에이 삼십이, 에이 삼십입니다. 네, 이 모델이고요. 한번 뜯어보겠습니다. 아, 힘드네요, 힘들어. 뜯었습니다. 구성이 되어 있고요. 오, 여기 뭐가 들어있네. 아, 설명서가 들어있네요. 여기 안에는 들어있고, 핸드폰이 들어있고, 충전기 들어있고, 유심, 유심 뺄 수 있는 이게 들어있네요. 이렇게 보겠습니다. 뛰는 거예요. 뛰는 게 여기 있네요. 이렇게 되어 있는데, 일단 대리점 가서 대리점 가서 어, 발급을 유심 끼우고 어, 등록을 하러 지금 바로 출발하겠습니다. 여러분도 네, 기대해 주세요. 감사합니다. 이렇게 해가지고 흠집 나니까 일단 이렇게 포장해서 가야 되겠다.